남편도 연구원이라 주재원으로 왔다가 이민으로 살기로 했는데 솔직히 후회돼요. 제 경력도 다 끊겼고 아무것도 못하고 매일매일이 고달파요. 애 둘 데리고 맘 편히 외식 한번 하는 것도 힘들고 숨만 쉬어도 달러가 녹아내리는 기분이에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 한켠이 묵직해집니다. 해외 이민 멋져 보이죠? 처음엔 다들 그래요. 와, 해외에서 산대. 대단하다. 애들도 영어 잘하겠네. 그런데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한국에서야 아이들 학교 보내고 점심 먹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잠시 숨 돌릴 여유라도 있었는데 여기선 하루 종일 서바이벌 모드예요. 영어도 모국어가 아니니 은행, 병원, 학교 어디든 긴장해야 하고 애들 학교 끝나면 학원도 없고 돌봄도 없고 그저 엄마 아빠가 다 해줘야죠. 미국, 특히 LA 같은 대도시에 살면 물가도 무섭게 올라서 장 한번 보면 이백 달러 훌쩍 넘고 밥 한 끼 외식하면 팁까지 최소 육십 마이너스 칠십 달러. 두 번만 나가도 한 달 식비의 반이 사라집니다. 그 와중에 남편은 연구원 생활이 늘 바쁘고 아이들은 점점 한국 가고 싶어라고 울먹입니다. 이민 오면 자유롭고 행복할 줄 알았는데 정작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닌 느낌. 은퇴 준비요? 솔직히 생각조차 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더더욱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이든 내일이든 결국 은퇴는 옵니다. 오늘은 이민과 은퇴 준비라는 다소 무거운 주제를 현실적인 사례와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일. 현실 사례의 경력 단절과 정체성 상실. 사십 대 초반의 K씨는 남편의 미국 주재원 파견을 계기로 이민을 선택했어요. 처음엔 그래, 아이들 교육도 좋고 영어도 배우고 새로운 삶을 살아보자고 결심했죠. 그런데 막상 와보니 한국에서 십 년간 쌓아온 경력이 한순간에 사라진 느낌이었어요. 인터뷰를 봐도 경력 인정은커녕 워킹 퍼밋 문제부터 복잡하니 엄마 역할에만 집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음 일 년은 재밌었대요. 그런데 이 년, 삼 년 차가 되자 점점 우울감이 찾아왔어요. 나는 누구지? 그냥 아이들 밥 해주고 픽업해주는 사람이야? 이런 생각이 들면 아무리 미국 땅에 살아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인사이트. 많은 이민 주부들이 동일한 고민을 해요. 그래서 은퇴 준비는 단순히 돈 모으는 것을 넘어서 내 경력과 정체성을 다시 설계하는 과정이 포함돼야 합니다. 온라인 원격 근무, 한국과 연결된 프리랜스, 소규모 창업 등 작게라도 내 일을 이어가는 방법을 꼭 연구해 보세요. 시간과 돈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가 은퇴 후 삶의 만족도를 결정합니다. 이. 현실 사례 교육 시스템에 대한 환상과 충돌. 미국 공교육만 가도 애들이 창의적으로 자란다더니 아니었어요. 무개념 부모도 너무 많고 기본 예의가 없어요.
엘에이에 사는 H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아이가 영어를 곧잘 따라하니 흐뭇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실망이 쌓였어요. 선생님이 애들 한 명 한 명 케어하기 어렵다 보니 수업 시간에 소란스러운 아이들이 있어도 방치되고 폭력과 따돌림도 생각보다 심각했습니다. 학교에 항의하면 돌아오는 대답은 늘 We will look into it. Insight. 은퇴 후 어디서 살 것인가를 고민할 때 자녀 교육도 큰 변수입니다. 해외 공교육 시스템이 한국보다 무조건 좋다고 믿으면 안 돼요. 현실을 냉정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결국 교육의 질은 부모의 관여도와 재정적 투자, 그리고 지역 커뮤니티의 수준이 결정합니다. 이민 전에는 해당 지역의 학교 실태를 꼭 발품 팔아 조사하시길 권합니다. 이어서 전문가 시각에서 좀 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정보를 친근하게 풀어드릴게요. 이민 후, 특히 은퇴 준비 차원에서 해외 생활을 계획하거나 이미 시작한 분들께 꼭 필요한 현실적인 조언과 팁입니다. 해외 이민과 은퇴 준비 현실적 조언과 실용 팁. 먼저, 이민이 단순히 살아보기 좋은 곳으로 떠나는 여행과 다르다는 걸 인정해야 해요. 내 집, 내 직장, 내 친구들과 떨어져 낯선 문화와 제도 속에서 생활하는 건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스트레스고 생활비, 교육, 의료, 사회적 관계까지 모든 게 새롭게 맞닥뜨려야 할 과제죠. 일. 경력 단절 문제 어떻게 준비할까? 경력 단절은 많은 분들이 가장 크게 고민하는 부분이에요. 특히 연구원, 전문직 같은 경우 더더욱 그렇죠. 사례 엘에이의 주재원으로 왔던 A씨 남편 연구원, 아내 경력 단절. 남편은 현지 연구소에 배치되었지만 아내는 언어 장벽과 육아로 인해 본인의 경력이 완전히 멈춰 섰어요. 그 결과 자신감도 떨어지고 나만 소외됐다는 생각이 커졌죠. 해결책. 이민 전부터 현지 자격증, 언어 능력 인증 준비를 하는 게 좋아요. 현지 네트워킹이나 온라인 강좌를 통해 경력을 쌓거나 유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특히 연구원 같은 전문직은 해외 학회 참석, 논문 공동 작업, 온라인 세미나 참여 등으로 지속적인 커리어 활동을 이어가면 좋습니다. 팁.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현지화는 필수. 미국, 캐나다, 호주 등 국가는 각기 요구하는 스타일이 다르니 미리 준비하세요. 현지 취업 사이트나 커뮤니티를 활용해 유사 경력자의 사례를 찾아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교육 문제 공교육 실망과 대안 찾기. 공교육에 대한 실망감, 특히 미국 LA 지역 공립학교에 대한 불만은 정말 많아요. 사례 B씨 가족. 둘째 아이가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할 정도로 학교 생활이 힘들고 무개념 부모와 학생들이 많아 불편을 겪었죠. 현실 수치.
LA 공립학교의 학급당 평균 학생 수는 이천오백삼십 명 정도이고 예산 문제로 인해 교육 환경이 고르지 않습니다. 특히 안전 문제와 학부모 커뮤니티의 수준 차이가 크게 나타나요. 대안. 사립학교나 charter school, 특정 교육 목표를 가진 공립 대안학교 고려. 홈스쿨링 자가 학습 프로그램 활용. 한인 커뮤니티 중심의 방과 후 교육, tutoring 적극 활용. 현지 학교 내 상담교사나 학교 관리자와 꾸준한 소통. 주의사항. 사립학교는 학비가 고가인 경우가 많고 대기자가 많으니 미리 알아봐야 합니다. 홈스쿨링은 법적 절차와 교육 계획이 복잡할 수 있으니 지역 교육청 상담 필수. 삼. 생활비와 재정관리. 숨만 쉬어도 달러가 녹는다. 현실. 생활비 부담은 해외 이민자들이 가장 크게 체감하는 부분이에요. 사례 씨씨. 매일 집에서 직접 해먹으며 식비를 아끼려 하지만 식재료 자체가 한국보다 비싸고 환율과 물가 상승 때문에 결국 지출이 만만치 않아요. 구체적 수치. 엘에이에서 사 인 가족 월 평균 생활비 주거비 제외는 약 사, 오, 영 달러 한화 약 오십만 육백오십만 원. 식비는 약 일 일 이백 달러, 교통비 약 사백 달러, 공과금통신비 등 합산. 아이들 교육비, 보험비 등 별도 추가 부담. 재정 팁. 대형 할인마트의 코스트코, 트레이더 조즈 멤버십 가입으로 식재료 절약. 지역별 저렴한 마켓과 할인 쿠폰 활용. 공과금 자동 이체로 할인 혜택 챙기기. 건강보험은 현지 보험 전문가와 상담해 최적화하기. 세금 신고 시 해외 거주자 공제 항목 꼼꼼히 챙기기. 주의사항. 무분별한 지출 자제는 물론 예상치 못한 의료비나 차량 수리비 등에 대비해 비상금 확보 필수. 은퇴 자금 운용은 전문가와 상의해 안전자산과 수익 자산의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해요. 마무리하며 이민과 해외 생활은 분명 꿈과 도전이지만 현실은 수많은 어려움과 맞닥뜨릴 수밖에 없어요. 그 과정에서 나만 힘든 건가? 왜 이렇게 고생이지? 하는 마음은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이런 고단함 속에서도 작지만 실천 가능한 준비와 계획이 우리 삶을 조금씩 바꿔줄 거예요. 경력은 단절되는 게 아니라 잠시 숨 고르기라고 생각하기. 교육은 내 아이의 행복과 안전이 최우선, 여러 대안 적극적으로 탐색하기. 재정은 작은 절약과 큰 그림 관리의 균형을 맞추기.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그래서 오늘도 힘내서 우리 집이라는 이민자의 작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중입니다.